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에 대해서 이제 비유로 말씀하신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요한복음 12장 24절 말씀인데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요. 이 말씀 안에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에 대해서 아주 핵심적으로 잘 요약한 말씀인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그분의 능력을 자랑하거나 또는 엄청난 능력을 베풀어서 이 주목받기 위해서 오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죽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죽기 위해서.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죽어서 많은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열매 맺게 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죠. 그 열매가 바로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우리 옆에 계신 인사할까요? 당신은 주님의 열매입니다. 아멘. 네. 우리는 모두 주님의 열매이죠. 네. 이렇게 볼 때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서 우리는 어떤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야 될까? 바로 열매 맺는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읽은 요한복음 15장 8절 말씀도 보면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그 다음 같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주님을 따라가는 제자이면 열매를 맺는 것이 목표가 돼서 그 목표를 향해서 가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목표를 향해서 열매 맺는 것이 목표가 되어서 따라갈 때 알게 모르게 열매를 맺게 되어지고, 그리고 나도 모르게 성숙해지며 또한 풍성해지는 정말 뜻밖의 선물들이 많이 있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가 늘 열매 있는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이 건강한 교회 모습을 이렇게 보니까 어떤 이 화려한 겉모습 또 화려한 이 프로그램이 많이 있는 교회가 아니더라고요. 그 교회는 건강한 교회가 아니고, 건강한 교회는 내실 있는 교회, 즉 열매를 많이 맺는 교회, 이게 바로 건강한 교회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잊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본문은 이걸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열매를 맺는 것에 목표를 가지고 달려가야 되고 또 열매를 맺는 것이 중요하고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은 다 알아요. 그런데 어떻게 해야 열매를 맺는가? 어떻게 열매를 맺는가? 오늘 본문은 주님께서 계속해서 그 질문에 답을 하는 차원에서 반복하는 말씀이 있는데 그게 뭐냐? 바로 4절, 5절에 나와 있는데요. 내 안에 거하라입니다. 4절에 이렇게 시작하죠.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자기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은 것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렇다라는 거예요. 5절 말씀도 보면 똑같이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여야 많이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떠나서는 아무 열매도 없다는 것이죠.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열매 맺는 삶이 되게 하기 위해서는요, 어떤 각오나 또 어떤 결단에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주님과의 이 친밀한 관계를 회복할 때 비로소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이죠. 바라옵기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열매 맺는 꿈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데 그 꿈만 가지고 그 결단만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라 그 결단 전에 우리가 회복할 것이 하나 더 있는데 그것은 주님과 친밀감을 회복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과 친밀감을 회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또 하나의 궁금증이 있는데, 내가 진짜 주님과 친밀하냐? 주님 안에서 내가 있으면 주님과 친밀하냐? 아니면 주님 밖에서 빙빙 돌고 있는가? 이것을 우리가 한번 점검해 봐야 되는데요. 여러분은 주님 안에서 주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며 살고 계신가요? 아니면 주님 안에서는 그렇게 살다고 말은 하지만 실제 내가 삶의 현장을 보니 주님 밖에서 빙빙 돌고 있나요? 대답을 안 해줘도 돼요. 여러분 스스로가 잘 아시니까요. 그렇죠? 예, 그러면 내가 진짜 이 주님 안에서 열매를 맺고 있는가를 내가 확인하기 위해서는요, 여러분들 뭘 봐야 되냐? 내가 진짜 주님 안에 거하고 있고 그리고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열매를 맺어 가려고 하는 삶의 모습이 있는가? 이걸 점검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7절 말씀을 꼭 봐야 돼요. 7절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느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이죠.
여러분, 무슨 얘기입니까? 내가 진짜 주님 안에 있는 거냐, 주님 안에 있는 거냐를 내가 확신하는 것은요, 주님이 내 안에 거하고 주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이 내 안에 머물러 있어서 그 말씀에 내가 영향을 받고 있느냐 아니면 아니냐가 우리가 내가 주님 안에 거하고 있는가 아닌가, 밖에 있는가 아닌가를 판단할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주님 안에 계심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안에 주님이 있음을 믿으십니까? 영으로 계시죠. 성령으로 계십니다. 그러면 정말 내가 그 주님과 날마다 친밀한 관계 속에서 친밀감을 유지하며 살아가고 있느냐는 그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이 내 안에 탁 머물러 있고 그 말씀에 날마다 영향을 받고 있느냐를 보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이 여러분의 머물러 있고 그 말씀에 영향을 날마다 받는 성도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주님과 친밀한 관계를 회복하고 유지해 갈 때 따라오는 열매가 있는데 그게 바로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 열매는 이거입니다. 인격적으로 성숙해지는 열매. 저를 한번 따라서 볼까요? 인격적으로 성숙해지는 열매이다. 예, 여러분, 나이가 먹을수록 듣고 싶은 말이 있는데 그것은 참 인격적이네요 입니다. 우리 옆에 계신 인사할까요? 참 인격적이시네요. 왜 웃으시며 인사하십니까? 네. 여러분, 성경은요, 인격적 성숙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령의 열매도 9가지 설명에도 사실은 인격에 관한 거잖아요. 오늘 그 말씀 말고도 에베소 5장에 보면은요, 이 인격적 성숙과 관련돼서 쭉 말씀을 하시다가 결정적인 말씀을 하나 하는데 5장 8절에, 에베소 5장 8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죠. 너희가 전에는 뭐더니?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뭐라? 빛이라. 여러분, 우리는 전입니까? 이제입니까? 전입니까? 이제입니까? 이제죠. 전에는 어둠, 혼미한 관계 속에서 혼미한 삶 가운데 살아가 있는데 이제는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내가 예수를 믿고 예수를 나의 주로 고백하고 나가서 새 생명을 얻은 자, 거듭난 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빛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이죠. 빛의 자녀입니다. 그러면서 그러면 빛의 자녀는 구체적으로 어떤 삶의 열매가 있느냐라는 것이 바로 5장 8절 이후 9절에 나와요. 5장 9절에 뭐라고 있습니까? 빛의 열매는 시작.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아멘. 우리는 빛의 자녀인 걸 다 알고 있죠. 마태복음 5장에 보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요 뭘 하겠습니까? 빛을 하겠어요. 그러니까 빛인 걸 소금인 걸 다 알아있죠. 그런데 내가 진짜 빛의 자녀인가 소금으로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느냐? 내가 여기 나와 있는, 여기 5장 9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열매들을 보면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거듭난 주님의 자녀입니다. 또 새로운 생명을 가지고 주님의 사람으로서 빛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자인데 우리가 정말 이런 모습들이 있는가라는 것이죠. 성경은요, 착한 사람에 대해서 많이 소개를 하더라고요. 바나바도 착한 사람이잖아요. 이렇게 바나바와 같이 직접 착한 사람이다라고 지칭한 사람도 있는가 하면요, 삶을 보고 착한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 대표적으로 예수님의 아버지 역할을 했던 요셉이 그렇죠. 여러분, 요셉이 어떤 일을 당합니까? 결혼 전에 아내 될 사람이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잖아요. 그러면 뻔하잖아요. 이거는 분명히 다른 사람, 다른 남자와 바람폈다는 것이죠. 그렇게 충분히 오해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때 이 요셉이 어떤 행동을 취합니까? 마태복음 1장 19절에 보게 되어지면 이런 행동을 취하죠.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 다음 같이 봅시다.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였다 했어요. 가만히 끊고자 했다는 거예요. 웬만한 사람이라면요, 배신감을 느껴서 복수해야겠다, 그런 마음이 들 수 있지 않습니까? 지금 저 이스라엘과 무슨 어디하고 가자지구하고 지금 뭐 서로 난리 났어요. 지금 난리 났어요. 전쟁이 없었으면 좋겠는데 또 난리 났잖아요. 이게 웬만하면 복수심이 막 올라와서 당했으니까 또 복수해야죠. 지금 내가 믿었던 그 아내 될 사람 마리아, 그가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고서 여러분, 웬만한 사람은 가만히 있지 않고 저 뭐 뭐 하면서 막 하면서 이제 복수의 길을 찾았을 거예요. 그런데 그는 그걸 선택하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했다는 거예요. 가만히 끊고자. 여러분, 참 이런 모습에 감동을 받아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요, 이런 요셉의 모습을 좀 본받아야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요, 선량한 사람을 기뻐하십니다. 저를 한번 따라서 할까요? 하나님은 선량한 사람을 기뻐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엄청난 걸 요구하는 게 아니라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 예수 믿는 우리가 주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통해서 얻는 열매가 뭐냐? 바로 선량함입니다. 오랜 시간이 지날수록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얻어지는 것이 뭐냐? 인격적인 모습을 가지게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듣는 인사가 참 인격적이시네요 라는 것을 자꾸 듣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아멘. 네, 옆에 한 번 더 인사할까요? 참 인격적이시네요. 네, 예, 참 인격적이시네요. 예, 제가 지난주에 우리 아파트에 야시장이 열렸어요. 이게 야시장이 늘 열려도 뭐 금요일 열리거나 토요일 열려서 한 번도 못 가봤는데 이번에는 그 앞날에 아마 목요일에 열렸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좀 일찍 가서 갔는데 그게 열려가지고 아내랑 손잡고 거기 갔어요.
또 질투하시네요. 예, 제가 이런 말하면 꼭 질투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참 바보처럼 이 야시장에 뭐 떡볶이도 있고 소떡소떡도 있고 뭐 먹을 거리가 잔뜩 있는 줄을 알면서도 밥을 먹고 간 거예요. 밥을 먹고 간 거예요. 밥을 먹고 갔으니까 이게 배가 부르니까 아무리 맛있는 것도 땡기지를 않잖아요. 그래서 그냥 쑥 구경만 하고 맛있게 생겼네, 그냥 좋게 생겼네, 구경만 쑥 하고 돌아오는 쯤에 그냥 갈까 했는데 아내가 이 콩, 제가 이제 볶음콩을 좋아한다 보니까 콩을 사더라고요. 콩을 이렇게 사더라고요. 제가 이런 얘기하면 또 그 다음에 막 지난주에 누룽지 얘기했더니 누룽지 막 갖다 주고 이러는데 콩 좋아한다 또 콩 가져오지 마십시오. 많이 있어요. 예, 콩을 이제 아내가 사고 이제 돌아오는 게 얼굴이 굳어 있어요. 왜 그래 했더니 저 사장이 자기한테 반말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왜 장사를 하다 보면 반말 비슷하게 하잖아요, 사람들. 했어요가 아니라 했어 이렇게 하잖아요. 이게 굉장히 불쾌하게 이게 해석하기 나름이거든요. 아, 그냥 이물 없이 하나보다 할 수도 있고 기분 나쁘게 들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굉장히 기분 나쁘게 안 사면 좋은데 나 좋아한다니까 또 샀대요. 예, 어쨌든 이렇게 오면서 제가 쳐다봤어요. 근데 나이가 지긋하신 거 머리는 하얀데 참, 예, 그렇게 이제 머리도 하얗고 나이가 있으시면 좀 그런 말 하지 말고 이렇게 인격적으로 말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생각을 제가 잠시 했었습니다. 이 사람이 이제 살면서 이 말을 함부로 할 때가 있고 하지 말할 때가 있는데 이 구분이 안 되면 참 힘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특히 우리가 이 부부간에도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친밀하다고 해도 이 집안에서 막 싸우는 그 태도를 가지고 밖에서도 남편 욕하고 아내 욕하면 자기 얼굴에 침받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이란 것은 돌더라고요. 돌더라고요. 이게 안 보는데 욕하잖아요. 그 사람 욕하면 반드시 그 사람한테 가더라고요. 밖에서 아내 욕하고 밖에서 또는 뭐 며느리 욕하고 밖에서 시어머니 욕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돌아가서 돌아가서 결국은 그 당사자한테 돌아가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이 욕보다는, 욕은 언제냐? 정말 수고했을 때 당신 욕받네요 이렇게 할 때만 욕하지 다른 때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되는 말이 욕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성도끼리 서로 칭찬하고 격려하고 하게 되면 이게 누구에게 돌아갑니까? 그 사람에게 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내가 인격적인 대우를 받기를 원하는 것처럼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도 역시 인격적인 대우를 받기를 원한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서 이런 아름다운 인격의 열매를 모두 맺어지는 귀한 성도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우리가 주님과의 친밀함을 통해서 우리가 맺어야 할 두 번째 또 하나의 열매가 있는데 그것은 영원 구원의 열매입니다. 저를 한번 따라서 볼까요? 영원 구원의 열매이다.
예, 성경은요, 전도를 통해서 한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면 그게 열매를 맺었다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로마서 1장 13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하죠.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했을 때 이 열매가 바로 이방인 중에서 예수 믿게 된 사람을 향해서 열매를 맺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로마서 16장 5절도 마찬가지로 이런 말씀을 했어요. 또 저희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처음 예수 믿게 된 이 에배네도가 바로 열매라는 것이죠. 저는요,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꿈을 꾸고 있는데, 이 건강한 교회는요, 새 생명 많이 태어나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전하는데 힘쓰지 않는 교회는 절대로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없지요. 우리는 지금 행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왜 합니까? 새 생명을 정말 태어나게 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거 아니겠어요? 제가 매년 우리가 교회 1년에 두 번씩 전도 축제를 하는데 할 때마다 느끼는 것은 이것을 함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살아있는 것 같더라고요. 교회가 생동감이 넘치는 것 같고 살아있는 것 같아요. 이번 주 내내도 보면은 많은 분들이 열심히 나와가지고 시간이 없지만 최선을 다해서 자기 시간을 만들어서 전도하시고 또 뭐 이렇게 애쓰는 모습이 정말 감사. 어제도 우리 일남전도 회원들이 나오셔서 이제 청소하시고 전도 나가신다는 사진을 딱 올렸더라고요. 제가 그 시간에 우리 노회의 노회장님 60세밖에 안 됐는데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셔가지고 이제 장례를 치르고 왔는데 그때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 자리 교회에 없었는데 사진을 딱 보는 순간 막 힘이 나는 거예요. 힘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돌아와서 이제 교회 와서 보니까 이 주방에서 안행내들이 안행내들 맞나요? 아낭내들이 그분들이 또 뭐 전도지도 접고 또 부침개도 부쳐서 나눠 먹고 또 칼국수도 끓여서 드시고 그렇다 그분들이 전도하지 않은 거 아니에요. 열심히 전도하시고 오셔서 그렇게 하시는데 저는 이런 모습들이 너무너무 보기가 좋아요. 너무너무 보기가 좋고 이렇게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그런 모습이 주님께서 기뻐하사 반드시 영원 구원의 열매를 맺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믿습니까? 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주님과의 친밀함을 통해서 맺을 열매는 바로 영원 구원의 열매인데요. 문득 제가 전도해서 지금은 이 목사님 되신 분의 생각이 나는 거예요. 저는 그분을 전도한 줄 모르고 잊어버리고 있는데 어느 날 저한테 문자가 왔어요. 저를 전도해줘서 고맙다고요. 저를 전도해줘서 고맙다고. 그래서 제가 지금 목사가 됐다고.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전도대상자를 정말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기도하면서 전도할 때 반드시 열매를 맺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여기 옆에 보면 성가대 뒤쪽에 보면 현수막이 하나 딱 붙어 있죠. 현수막이 하나 붙어 있는데 저게 우리의 전도 대상자들이, 여러분 써낸 전도 대상자들, 추가로 더 붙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당장에는 이제 열매를 맺지 못하더라 우리는 포기하지 말고 정말 나 같은 사람, 저와 여러분 같은 사람들 하나님께서 끝까지 참아서 하나님의 구원의 반열에 세워주신 걸 기억하면서 우리는 열매 맺는 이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 이 교회 차원에서 열매를 맺기 위해서 꿈꾸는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소그룹 모임인 이 목장 부흥입니다. 영혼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게 하기 위해서는요, 이 소그룹 역할이 정말 중요한데, 이 전체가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또 은혜를 받고 또 소그룹 흩어져 가지고 서로 삶을 나누고 서로 기도해주고 섬기며 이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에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는요, 이 목장 모임이 부흥이 돼야 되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데, 근데 이 소그룹 모임, 이 목장 모임이 살아나기 위해서는 리더 혼자만의 노력이 돼서는 게 아니라 모든 구성원이 같은 꿈을 가지고 그 꿈을 향해서 나가야 되는 것이죠. 그럴 때 정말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될 줄 믿습니다. 제가 소그룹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있다 보니까 이 소그룹에 관한 내용을 자주 접하게 되어지는데 정말 감동적인 모임이 있어서 잠깐 소개를 하는데요. 이 모임은 여성 직장인들만 모이는 모임이었어요. 이분들은 가정도 돌봐야 되고 또 직장도 다녀야 되고 그리고 또 이제 목장 모임도 해야 되고 시간이 없는데 정말 그 모임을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너무너무 감동적이더라고요. 이 모임을 위해서 매주마다 개방해 주는 사람이 있는데 그분은 루게릭병에 걸려가지고 있는 분이에요. 이제 본인이 몸이 아프다 보니까 자유롭게 외출을 못해서 아예 자기 집을 개방해가지고 매주마다 모이게 했는데요. 예, 근데요, 이 분에서 역할 분담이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어떤 분은 음식을 조금씩 가져오고 또 어떤 분은 밥을 그분에게 떠 먹여드리고 또 어떤 분은 이 통역을 하시는 분도 계셨어요. 여러분, 이 루게릭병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근육이 마비돼가지고 이 입이 이렇게 자유롭지 무슨 말을 하는지 잘 이해를 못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이해를 무슨 말을 하면은 이 어떤 분은 그분의 가까이 가서 귀를 대고 잘 듣고 이제 해석을 해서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분들이 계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목장 모임 실제 일어났을 때 이제 누가 말이 긴 사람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길어지면 어떤 사람이 딱 나서가지고 지혜롭게 아주 유머스럽게 말을 딱 잘라서 진행하게 하고 이런 모습을 가진 거예요. 근데 더 재밌는 것은 뭐냐면 또 감동적인 것은 그 집을 개방하는데 루게릭병 걸린 분의 남편의 모습이에요. 이분은요, 예수를 안 믿는 분인데 이제 매주마다 자기 집에 이제 오픈하고 오시니까 음식을 준비해 주고 그리고 또 간식도 준비하고 또 갈 때 작지만 소박하지만 이 과자라도 싸서 보내는 그런 역할을 이 남편은 한 거야. 하는데요.
예수를 안 믿는데 당신의 아내가 이 목장 모임을 너무너무 행복해하고 좋아하니까 자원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 글을 읽으면서 참 행복해 보이더라고요. 참 행복해 보이더라고요. 그런데요, 이처럼 행복한 목장 모임이 거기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도 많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도 많이 있는 줄 믿습니까? 왜 이렇게 자신감이, 우리 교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공통점이 뭐냐면요, 이 구성원들이 각각의 대가를 지불하더라고요. 혼자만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분담을 해서 작지만 서로 역할을 감당하더라고요. 아까 읽었던 요한복음 12장 24절 말씀이 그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우리는 죽어야 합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죽으셨기 때문에 많은 열매를 맺었던 것처럼 우리도 죽을 때 많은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인데, 이것을 대가 지불이라고 합니다. 그런 말이 있어요. No cross, no crown. 무슨 얘기입니까? 십자가 없는 영광은 없다. 예, 즉 대가를 지불하는 것이 없으면 얻는 것도 없다, 그 말이고요. 또 이런 말도 있습니다. 가시에 찔리지 않고서는 장미꽃을 얻을 수 없다. 그러나 우리의 문제는 뭐냐? 이 장미꽃은 얻고 싶지만 가시에는 찔리고 싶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열매를 원한다면 이 대가 지불이 반드시 필요한데, 우리가 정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저희 현수막에 우리가 정말 전도 대상자 이름을 올렸어요. 올린 것을 끝나버리면 아무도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대가를 지불하면서 그들이 영원히 주님께 돌아오도록 기도할 뿐만 아니라 찾아가기도 하고 문자도 보내기도 하고 또 작은 선물도 보내기도 하고, 이런 어떤 대가를 지불하면서 수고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함께하사 반드시 열매를 맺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가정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부모로서 이 자식을 키우면서 얼마나 많은 수고를 해왔습니까? 지금도 하고 계시고요. 자녀들은 부모의 수고를 통해서 자라더라고요. 어떤 때는 한 번씩 자녀들이 이 부모의 마음도 모르고 확 뒤집어 놓기도 하지만, 그렇지만 이 모든 과정이 자녀에게서 얻을 수 있는 것이 뭡니까? 장미 아니겠습니까? 장미꽃 아니겠습니까? 그 장미꽃을 얻기 위해서 지금 가시를 조금 찔리는 과정에 있는 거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수고와 여러분의 애씀이 반드시 하나님께서 함께하사 열매, 장미꽃이라는 열매를 맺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지금 가시 찔리는 과정에 좀 아플지라도 우리 주님께서 열매를 맺을 걸 기대하면서 나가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싶어요. 이렇게 보면요, 자녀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눈물을 흘리며 기도해요.
제가 듣지는 않으려고 하지만 어떤 데 들려요. 그때마다 제 마음이 짠해요. 그래서 함께 기도합시다. 함께 기도하자고 우리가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자고 그렇게 하기도 하는데, 여러분, 여러분의 수고를 하나님께서 결코 듣지 않으시고 듣지 않는 분이 아니라 들으시고 때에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게 주실 줄 믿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인데요. 이 가만히 있으면요, 현상 유지밖에 안 돼요. 아니, 그 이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발전한 사람은요, 끊임없이 뭔가를 가지고 움직이고 노력하더라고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꿈을 꾸길 원하십니다. 그리고 어떤 꿈입니까? 반드시 열매를 맺게 하는 그 꿈을 가지고 나가길 원하는 것이죠. 여러분, 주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서 이 주님과의 친밀함을 회복함으로 말미암아 오는 인격 성숙의 열매와 함께 영혼 구원의 열매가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 모두에게도 일어나기를, 또 맺혀지는 귀한 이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저를 한번 따라서 볼까요? 열매 맺는 인생은 행복한 인생이다. 여러분, 열매 맺는 인생은 갈수록 갈수록 행복해지는 인생이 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과의 친밀한 이 관계 속에서 주어지는 열매, 인격적인 열매와 함께 또 영혼 구원의 열매들이 정말 우리 모두에게 맺혀지는 그런 역사가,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이 찬양을 불렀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찬양, 야곱의 축복.